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마우스의 움직임에 따라서 평범한 사진이 입체처럼 보이는 이런 웹 효과를 AI를 활용해서 쉽게 만들어 볼 거예요. 3D 파일을 활용한 건 아니고요. 그냥 한 장짜리 이미지로 만든 겁니다. 이런 인터랙션을 활용해주면 그냥 정적인 이미지보다 훨씬 몰입감을 줄 수가 있겠죠. 어떻게 만드는지 쉬우니까요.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기준이 되는 이미지를 만들어야 돼요. 저는 고퀄리티의 이미지를 뽑기 위해서는 미드저니를 좀 활용하는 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패션 사이트를 만들어 보고 싶어서 지방시 스타일의 하이엔드 패션 모델을 뽑아달라고 프롬프트로 작성을 했습니다. 이런 이미지가 제가 활용하기에 좋을 것 같아서 다운을 받아줬고요. 그런데 조금 밋밋한 느낌이 나서 제미나이의 나노바나나 프로를 활용해서 장신구도 넣고 인물의 컬러를 좀 입혔습니다. 참고로 이 효과는 배경과 인물 간의 깊이 차이가 클수록 잘 나타나는데요. 그래서 저는 검정 배경을 활용을 했습니다. 해당 이미지를 다운받고 포토샵으로 이동을 시켜주고요. 사이즈를 1920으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나서 우측 하단에 있던 gemini 마크는 지워주고요. 이렇게 하면 이미지 하나는 준비가 끝난 거고요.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우리가 만든 이 사진이 입체적인 느낌을 주게 하려면 딱 두 가지 개념이 필요해요. 하나는 기준이 되는 원본 이미지고요. 하나는 깊이 정보를 담은 depth map이 필요합니다. Depth map은 이미지에서 어디가 가깝고 어디가 먼지를 grayscale로 표현한 이미지라고 보시면 돼요. 흰색에 가까울수록 가깝고요. 검정일수록 멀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활용해서 마우스의 움직임에 따라서 displacement를 주면서 입체처럼 느껴지게 하는 효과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depth map 이미지를 생성하는 부분은 AI로 아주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링크는 설명란에다가 적어 놓을게요. Hugging Face라는 데 들어와서 Depth Anything V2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미지를 끌어넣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아까 저장한 이미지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가운데 있는 Compute Depth라는 부분을 클릭해 줄게요. 그럼 이미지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 오른쪽에 이렇게 확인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아랫부분에 Grayscale Depth Map이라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부분만 필요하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다운로드 버튼 눌러서 이미지를 다운받아 줍니다. 실행을 해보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가까울수록 이렇게 흰색으로 표현이 되고요. 이런 부분 안으로 들어간 부분일수록 어둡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두 가지 이미지가 되어 있었죠. 원본 이미지 그리고 depth map 이미지. 그럼 이제 코드를 써야 하는 단계인데요. 이제 AI Studio에 와서 아래와 같은 프롬프트로 그대로 요청을 해볼 건데요. 여기에 적은 이 프롬프트에 대한 정보와 만들어진 결과물에 대해서는 멤버십 회원을 대상으로 작업물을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적혀있는 프롬프트를 짧게 설명드리면 조금 전에 우리가 준비했던 원본 이미지와 depth map을 활용한 3D photo 효과를 달라고 했고요. 마우스 움직임에 따라서 반응하는 그런 parallax 효과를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특정 사이트에 대해서는 롤스로이스 레벨의 어떤 무드를 참고해서 하이엔드 레벨의 패션 브랜드의 웹사이트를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매번 요청할 때마다 결과물은 다를 수 있는데요. 우선 한번 만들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네, 사이트가 만들어졌는데요. 지금 배경에 적용된 이미지는 저희가 따로 만든 이미지를 전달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샘플 이미지로 가져온 것 같습니다. 내려보면 이런 텍스트들 되게 고급지게 잘 적용이 됐네요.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파일이 있다면 저번에 우리가 해본 것처럼 우측에서 다운로드를 받아줍니다. 파일을 압축을 풀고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에디터에다가 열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현재 커서에다가 열었는데 저번처럼 안티그래비티에 열고 싶으면 거기서 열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면 프로젝트 폴더 기준으로 asset을 하나 만들어 줄 건데요. 여기 새 폴더를 만들어서 asset이라는 폴더를 만들어 줍니다. 이 안에다가 우리가 조금 전에 만들었던 이미지를 이 asset 부분에다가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줬죠? 이렇게 히어로 섹션에 만들어진 3D 효과에 asset에 있는 이 이미지를 활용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알아서 본인들이 코드를 짜고 필요에 따라서 npm install 먼저 하고 npm run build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터미널에서 새 터미널을 열어주고요. 제대로 반영됐는지를 보기 위해서 npm run dev를 해줄 거예요. 원래는 npm install을 먼저 해야 되는데 우측에서 미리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터미널이 뜨면 여기다가 run dev라고 입력을 해주면 이렇게 local이 실행이 됩니다. command 키 누르고 클릭하면 새 창에서 열릴 거예요. 됐죠? 마우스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입체감이 표현이 됩니다. 물론 지금 마우스에 따라서 반대로 움직이는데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이 추가로 여기다가 요청해서 반대로 움직여줘 라고 하고 디자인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좀 수정을 하면 이렇게 바뀌겠죠. 마우스에 따라서 이동을 하고 레이아웃도 편집 스타일로 좌우 하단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이미지를 이런 패션 이미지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미지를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그냥 막연하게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바라면서 AI를 쓰는 것보다 내가 구현하고 싶은 interaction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단계에 맞게 요청하는 게 훨씬 더 정확하고 빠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와 같은 또 다른 활용 방법으로 찾아올게요.